솔직히 한때는 삘이 막 왔거든요. 방송 삘이 막 와서 매일 영상 킨 적이 있어요. 그때는 정말 힘들지 않고 행복했는데 요즘에는 잠이 너무 많아서 <laughs> 일주일에 한 번 키기도 힘들어, 솔직히. 그래가지고 대단히 죄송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자꾸 미루게 되고 미룬이처럼 자꾸 라이브를 하는 걸 미루게 되고 일주일에 한 번도 겨우 하고 그런 제 자신이 <laughs> 좀 죄송하긴 해요. 정말 뭔가 약속을 하진 않았지만 이런 라이브 방송도 제대로 방송하는 것조차 어기는 나 자신을 보면 나는 왜 이러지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많이 요즘 피곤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약을 먹고 있어서, 정신과 약을 먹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긴 한데 피곤해요 많이. 오늘은 웬일로 운동을 했고요. 월광수건원 가가지고 운동했어요. 운동해서 마루랑 같이 운동하고 정말 내내 즐거웠는데 지금 마루 옆에서 자고 있는데 귀여워가지고 마루 사진도 막 찍고 그랬는데 계속 까마귀도 먹고 좋았는데 마루도 좋았는데 요즘 들어 점점 나태해지고 약간 깔아앉는 듯한 내 자신이 보여서 좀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왜 힘드냐면 환청이나 망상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몸이 깔아앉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증상 때문, 증상이라고 할 수 없는데 그냥 내 기분이 자꾸 자고 싶고 자꾸 눕고 싶고 밖에 나가기 싫고 밖에 나가려고 하면 밤이고 막 난 나가고 싶은데 나갈 수 없고 그렇고 그렇고 정말로 그렇고 약간 그런 감정 상태여서 그래서 방송도 자꾸 미루게 되는 거죠. 마치 미룬이처럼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방송을 내가 요즘 따라 왜 하고 있나 라는 생각도 들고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오만 가지 생각이 잡혀서 그래요. 그냥 썩 좋지만 않은데 그럴 때마다 약간 믿음을 잡고 다잡고 교회를 나가야 돼요. <laughs> 결국은 교회 가야 된다는 얘기. 아무튼 열심히 노력해서 마음을 다시 다잡고 시작해 봐야 되지 않나 생각 들어요. 그냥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냥 열심히 하겠다. 다시 시작해야겠다라는 생각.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도 올리기 힘든데 일주일에 한 요즘에 두세 번꼴로 올리거든요. 3회 올려요. 라이브는 한 번 하고 업로드는 두 번 하고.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방송을 즐겼던 예전에 내가 지금 초심이라서 완전 초심이란데.